와, 이거 진짜 배달시키지 마세요. 집에서 만든 닭날개인데 갈비 맛이에요. 오늘은 닭날개로 겉바속촉 갈비맛 닭날개 만들어 볼게요. 여기서 포인트 하나는 바로 먹다 남은 김 빠진 콜라예요. 콜라에는 약한 산성이 있어서 닭 잡내를 잡아주고 고기도 훨씬 부드럽게 만들어줘요. 탄산이 없어도 괜찮아요. 연육 효과랑 잡내 제거는 그대로거든요. 이렇게 10분, 20분 정도만 재워두면 충분해요. 배달시켜 먹고 남은 콜라 있으면 이거 꼭 활용해 보세요. 재운 다음에는 콜라를 따라 버리고 물에 한두 번 헹궈주세요. 단맛은 날아가고 잡내 제거 효과만 남아요. 이렇게 해서 먼저 헹궈주신 다음에 물기를 살짝 제거해 주시면 좋은데요. 키친타올을 이용해서 꾹꾹 눌러주세요. 나중에 튀김옷이나 또는 가루를 묻힐 때 훨씬 더 잘 붙어요. 소금, 후추, 또 카레가루 또는 강황가루 기본으로 살짝 넣어주시고 또 이게 닭 특유의 잡내를 한 번 더 잡아주거든요. 여기에다가 튀김가루는 종이컵으로 반 컵, 빵가루도 반 컵. 물반죽을 만들지 않아도 또 튀김옷을 만들지 않아도 이렇게 간단하게만 해도 맛있게 만들 수 있어요. 골고루 잘 배어들도록 이렇게 주물러 주시고요. 이제 트레이에 옮겨서 하나하나 가지런히 놓아주세요. 오늘은 기름을 많이 쓰지 않게 에어프라이어를 이용해서 닭날개를 먼저 한번 구워줄 거예요. 오일을 두르고 180도에서 앞뒤로 10분 정도 구워주시면 노릇노릇하고 바삭바삭한 닭날개 구이 완성이에요. 이대로 먹어도 맛있지만 오늘은 더 맛있게 갈비 맛으로 즐길게요. 프라이팬에 물 6스푼, 간장 4스푼, 맛술 4스푼, 꿀 또는 올리고당 3스푼 넣어주세요. 여기에 마늘은 1스푼 넣어주시고 생강가루까지 살짝 넣어서 한번 바글바글 끓여주세요. 어느 정도 소스가 줄어들면 여기에다가 아까 구워둔 닭날개를 넣고 양념을 입혀가면서 한 번 더 졸여주세요. 이렇게 하면 겉은 바삭, 속은 촉촉한 상태로 갈비맛만 입혀주는 거예요. 마지막으로 대파 그리고 땅콩가루까지 넣어주면 진짜 고급진 맛이 나요. 이거 진짜 닭날개인데 먹는 거는 갈비 먹는 느낌이라니까요. 이제 치킨집에 배달할 필요 없어요. 올 크리스마스에는 가족들과 함께 닭날개 갈비조림 꼭 한번 드셔보세요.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립니다.